이번 주에 밴드 카페 홈피에 합격단 모집이 나갈 거예요. 합격단이 뭐냐면 지금 세법 선생님 하시는 거 있죠? 여러분 아직 안 하는데 공법을 매주 주말에 20문제를 여러분한테 메일로 쏴줘요. 매주 20문제씩. 그 진도에 맞춰서 집에서 딱 시간 내서 풀고 저한테 보내주면 데이터 싹 뽑아서 성적이 나와요. 누가 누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전국에서 나한테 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해설 강의를 다음 주에 해요 또. 그 이번 주에 나가면 다음 주 월요일 날 떠요, 홈페이지. 그러면 밴드도 뜨고 그걸 20문제를 해설 설명을 싹 다 해요. 그야말로 그것만 활용해도 중에서 합격해요. 그래서 그걸 시험장 갈 때까지 할 거예요. 매주. 더 이상 풀어볼 문제가 없게 만들어요. 계속 반복해서. 매주. 그래서 꾹 참고 그것만 따라가면 절대 공법은 60점, 65점 이상 아무리 머리가 나빠도 나와요. 계속 반복하니까. 그래서 그 두 가지 명심하시면 돼요. 그래서 딱 모집 공고 뜨면 그 아마 이메일로 저한테 신청해야 될 거예요. 그 이메일하고 제가 하는 방법을 그 밴드, 카페, 홈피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이메일 다 만들어 놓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네이버에 회원가입은 돼 있는 게 유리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걸 매주 문제 가면 그게 정말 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 수업 있는 거 하고요. 일요일 수업 있어요? 정비법. 자, 요 문제, 요거. 아직 안 돼. 네이버 요거 명작공법 치거나 카페 치면은 돼요. 여기 자료들이 다 올라가 있는데. 아까 얘기한 자료들이. 그래서 내가 화요일로 줬다 이 말 하는 거예요. 1번 문제는 답은 몇 번? 이 문제가 10문제 버릴 문제 하나도 없어요. 왜냐? 다 기출된 문제. 정말 좋은 문제예요. 자, 3번 지문이 보세요. 지방공사하고 국토교통부하고 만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3번 틀린 거죠. 그다음 2번이 여기에 맞는 말이죠. 교과서 앞만 봐도 야는 없던데 그 국토교통부 장관 지정한 사유 5개 중에 2번이 관계 중앙행정기관 장이 요청할 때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 이런 식으로 문체부, 행안부, 산자부 이런 식으로. 2번 맞는 말이에요. 3번 틀렸다는 거. 자, 1번부터 5번까지는 오늘 처음 등록하신 분도 다 맞힐 수 있고 맞춰서 해야 되고. 자, 2번은 지정, 옳은 것은요?
2번. 자, 1번 지문에 서로 분할하거나 결합 지정 가능하다 안 하다? 하다. 그 다음에 국가나 지자체가 개발 사업할 때는 환지 방식으로 하더라도 개발계획 수립할 때 동의 얻고 안 얻고? 안 하는. 동의 받는 게 아니지. 3번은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봐봐봐요, 여러분요. 법을 만들 때 행정법은, 공법은 항상 주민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겠지요? 이게 주민들에게 일반에게 공람시키지 않아도 된다? 앞에 거 볼 필요도 이런 건 틀린 지문이에요. 그러겠죠? 그 다음에 4번 지문은 맞을까 틀릴까요? 4번은 개발사 공사 완료 공고일이요. 다음 헐, 이거 안 했네? 교과서에? 이거 안 했네요? 현재 안지 기억 안 나죠, 여러분들? 맞아, 이걸 어쩐지 뭔가 아까부터 계속 찝찝하고 그냥 246페이지를 안 했네. 그러죠? 아니, 여러분들은 했는지 안지도 모르는데 246페이지, 그죠? 줄이 없네. 자, 새로 오신 분들 그 부분에 줄 하나도 없죠? 아까 안 했는 것 같은데. 자, 봐봐봐. 1번. 자동으로 해제. 근데 설명을 제가 하긴 했어요. 아까 여러분 여기서 왜 개발계획을 짜고 구역 지정하면 3년 내 실시계획 인가 신청 안 하면 3년 되는 다음날 풀린다. 구역을 먼저 묶고 나중에 개발계획 짤 때는 2년 내 개발계획 수립 안 하면 다음날 풀린다. 2년 내 짰더라도 3년 내 실시계획 인가 신청하라고. 자, 거기 한번 보고요. 1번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원칙. 도시개발구역의 지정은 다음에 규정된 날에 다음날 해제된 것으로 본다. 박스 1번. 개발구역 지정 고시된 날부터 몇 년? 3년 된 날까지 도시개발사업에 관한 실시계획에 인가를 신청하지 않는 경우에는 3년 되는 날 다음 날. 언제 풀려요? 책에 되는 날로 돼서 다음 날로 됐어요. 박스 위에 뭐라고 됐어요? 박스. 다음에 규정한 날에 다음 날. 3년 되는 날의 다음 날. 두 번째는 공사 완료되면 공사 완료 공고일의 다음 날. 여러분 공사가 완료되면 개발구역이 있을 필요 있어 없어요? 아니 여러분 표정이 지금 안 했으면 그만이지 뭐 들라 해. 지금 그거 아니야 지금? 개발법의 노론자유야 이 부분이. 자, 그럼 보세요. 개발구역이나 정비구역을 지정한다는 얘기는 개발사업이나 정비사업을 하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공사가 다 끝났으면 개발구역이 있을 필요 있을까 없을까? 없지. 공사 완료가 되면 공사 완료 공고일에 다음날 다 풀리는 거예요. 다음날 풀려야지 다음날. 그럼 얘는 4번에 공사 완료 공고일이요 다음날이요? 다음날.
그 다음 예외. 개발구역을 지정한 후에 개발계획 수립하는 경우에는 다음에 정한 날에 다음 날 해제된 것으로 본다. 1번 개발구역 지정 고시된 날부터 몇 년? 2년 된 날까지 개발계획 수립 고시하지 않는 경우는 그 2년 된 날의 다음 날. 단수는 무시하고. 자, 2번은 개발계획 수립했다면 그 수립 고시한 날부터 또 몇 년? 3년 된 날까지 실시계획 인가를 신청하지 않으면 그 3년 된 날 다음 날. 자, 봐봐봐요. 먼저 아까 개발계획 짜고 구역 지정했지요. 그러면 그때부터 3년 내 실시계획 인가 신청 들어가는데 자연녹지, 생산녹지, 도시외지역, 국토균형 발전하려고 지정하거나 전체 면적의 주거상업공업지역이 100분의 30 이하인 곳은 구역을 먼저 지정하고 나중에 개발계획 짠다고 그러죠? 그때 몇 년 내 짜라고? 2년 내. 안 짜면 다음날 실효된다. 2년 내 짰더라도 3년 내 또 실시계획 인가 신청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안 하면 3년 된 날의 다음날 다 풀려요. 그러면 공사 안에서 풀리면 도시지역으로 의지한 놈은 냅둘까요? 옛날로 돌아갈까요? 돌아갑니다. 그게 환원 보세요. 밑에 환원. 개발구역 지정의 해제가 자동으로 의제된 경우에는 그 개발구역에 대한 국토법률에 따른 용도지역 및 지구단위계획구역은 해당 개발구역 지정 전에 용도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각각 환원되거나 폐지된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공사 안 해가지고 개발구역에서 풀리면 옛날로 전부 다 돌아가고 지구단위 없어져 버린다는 얘기예요. 다만 단서 보세요. 공사 완료에 따라 개발구역 지정의 해제가 의제된 경우에는 환원 폐지된 것으로 보지 않는다. 오케이? 이건 이해 가요? 이해 안 가는데 간다 하지 말고 집에 빨리 가려고 손가락 하나 흔들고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렇게 좀 맑게 안 되면 이렇게 좀 뭐 해야지. 당치 안 되는 걸 내가 아는데 이해된다고 그러니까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그러면 요 얘기 잘 봐봐. 그러면 자, 용도가 도시지역이 있고 준하여 관리지역이 있고 농림지역이 있고 자연환경보전지역이 있잖아요. 자, 아까 농림지역에다가 개발구역 지정할 수 있어 없어요? 있다. 면적 얼마 이상으로? 30만 이상으로. 그러면 얘는 구역 지정하는 순간 용도가 뭘로 바뀌고 동시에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인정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정해놓고 3년 가도록 실시계획 인가조차 안 올라오면 3년 되는 날 다음날 개발구역에서 풀릴 거 아니야. 그럼 야는 도시로 남겨놔야 돼? 농림지역으로 돌아가야 돼요? 농림지역으로 돌아가야지. 아무도 안 했는데. 그런데 개발구역을 지정해가지고 도시 됐죠? 구역 지정하고 바로 불도저 드드드드득 다 공사 다 끝났어. 공사 다 끝났으면 공사 완료 공고된 날에 다음날 개발구역에서 풀릴 거 아니야? 풀려 안 풀려요?
공사 끝났으니까 개발구역은 해제가 돼야지. 공사 끝나가지고 해제될 때는 도시지역이 관리, 농림지역 돌아가나요? 그땐 돌아갈 땅이 없죠. 밀어버렸는데 공사가 완료돼가지고 개발구역에서 해제될 때는 과거 옛날 용도로 돌아가지 않는다 이 말이야. 돌아갈 필요도 없고. 그러죠? 공사 안에서 풀릴 때만. 그러면 얘는 답이 몇 번일까요? 5번. 요 얘기, 요 얘기, 요 얘기. 그러니까 요 문제 좀 어려웠겠네요. 다 어려워가지고 뭐. 그래서 이렇게 되면 보세요. 공사 완료로 개발구역 지정이 해제된 경우에는 개발구역의 용도지역은 해당 개발구역 지정 전의 용도지역으로 환원 폐지된 것으로 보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3번 요 문제는 몇 번? 이게 무슨 문제인지 아시죠? 답은 정해져 있다고 해요. 숫자. 그래서 주거, 상업, 공업지역 땅 다 합쳐도 전체 100분의 30 이하인 곳. 이상이 아니고 이하. 이거 솔직히 기억나 안 나요? 난다. 안 나도 난다 해줘야 그게 예의지. 자, 그 다음 4번은 몇 번이에요? 자, 개발구역 안에 허가를 받는 건데 경작지 안에서, 자, 관상용 중목의 임시식재는 허가 안 받잖아요. 경작지 안에서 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지금 허가를 받는 거 찾으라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럼 몇 번? 5번. 나머지 것들은 허가 안 받죠. 이게 현장 가면 10월 달에 현장 갈 때 65점의 레벨이에요. 엄청 잘하고 있는 거예요. 4-5개 이상만 맞춰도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5번 문제는 시행자 변경 사유 몇 번? 4번 아니면 5번이겠지. 숫자 나오는 거니까요. 몇 번? 이 문제를 틀릴 수 있다. 그런 담대함이 어디서 나오나? 착수 몇 년? 2년이면 5번 맞아 틀려요. 그럼 1번이네. 4번이네. 요거 몇 년? 1년 내 실시인가 신청 안 하면. 하도 이 문제 있는 줄 알고 아까 답을 몇 번이나 얘기했단 말이에요. 답은 4번. 자, 6번 문제. 조합 틀린 것은 요거 몇 번? 어? 조합 설립 인가 떨어지고 변경 인가 받아야 되는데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 같은 경미한 변경은 신고만 하면 된다. 그러죠? 7명 이상이 지정권자한테 가서 설립인가 받고 그러죠? 그러면 2번이 잘못됐네. 신고하는 신고. 민법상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고 5번 지문 이거 알죠 이제? 조합이 환지를 잘못했다. 행정심판 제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7번 옳은 것 몇 번? 4번이요? 4번이라고요?
밴드에 매일 문제 올라가는 거 답 진짜 잘 맞히는데 내가 하도 며칠 전에 믿을 수가 없어서 이것은 실력인가 컨닝인가 라고 댓글까지 달아놨어요. 답이 그렇게 다 그렇게 좀 어려운 문제 올려도 답이 그렇게 잘 맞히나 몰라. 진짜 실력 아니죠, 여러분. 밴드에 문제 풀어본 적이 없는 표정이네. 지자체가 시행자다. 토지상환 채권 발행할 수 있어 없어요? 자, 토지상환 채권은 누가 발행? 사업 시행자면 다 발행해요. 그럼 다 발행하지. 자, 2번. 지자체가 수용할 때 이렇게 동의 얻어야 돼요? 소유하고? 국가기관은 이런 거 필요가 없지. 자, 그 다음에 해당 대금 땅값 미리 받을 수 있어 없어요? 이걸 선수금. 선수금. 그 다음에 학교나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할 때 감정가 이하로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저 원형지는 전체 면적의 3분의 1이니까 이것도 틀렸네. 그 답은 몇 번? 4번. 이 정도 문제가 풀리려면 실제 풀리면 실제 시간 65점 나옵니다. 충분히. 그런데 저거 뭐 한 3주 뒤에 풀면 또 빵점 나와요. 다 잊어먹어. 자, 또 토지상환채권 8번은 몇 번? 틀린 거네요. 2번도 나오고 3번도 나오고 4번도 나오고 난리. 자, 사업 시행자가 발행하죠. 토지상환 채권이니까. 누구한테 승인받아서? 야, 진짜 반복 많이 하네. 지정권자. 기명, 무기명? 기명. 민간 시행자는 보증을 받아야 되고요. 조성한 땅 건물 얼마 넘지 말고 2분의 1. 그러면 자, 왜 4번 틀렸을까? 발행자가 정한다고 그랬잖아요. 이율은 내가 5억을 빌려 쓰는 거기 때문에 5억 빌려주면 이자 얼마 쳐줄게 얘기까지 했는데. 그래 내가 수업 시간에 아까 뭐라고 했냐면 발행자가 정하는데 이걸 지정권자 행안부 기재부 장관 정한다 이러면 안 된다까지 하니까 알았다고 막 고개 끄덕끄덕 하더만은 문제 풀 때는 뭐 딴 사람이 풀고. 자, 9번은 몇 번? 자, 여러분 요게 수의계약으로 공급할 수 없는 거라고 돼 있지요. 수의계약이 이만한 박스인데 어째 외워? 추첨 4가지만 알면 된다고. 3택지 1공장, 100평 이하 단독주택지, 공공택지, 국민주택지, 공장용지니까 답은 몇 번? 1번이 답이지. 1번이 답이지. 1번이요. 대여섯 문제만 맞춰도 여러분 공법 체질이라는 거. 자, 10번은 몇 번? 1번? 2번?
옳은 건데 너무 작은 땅은 환지 대상에서 제외할 수도 있어 없어요? 있다고. 없다가 아니고 있다. 청산금은 환지 처분하는데 결정하고 환지처분 공고된 다음날 확정된다. 맞아 틀려요? 맞는데? 그럼 3번은 환지처분 공고된 날부터가 아니고 다음날. 그 다음 요 4번 요게 왜 환지 부지정할 때 임차권자 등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안 받았고. 분할징수 교부 된다 안 된다? 된다. 그 이 문제 레벨이 2번인데 가장 보편적으로 매년 나오는 레벨의 문제들이에요. 65점 레벨. 그러니까 여러분 65점 엄청 잘하는 건데 이 문장이 봐봐봐요. 이렇게 배우고 공부할 때 지겨울 틈이 없는 거라, 이 사람이 진짜로. 제가 얘기했겠어요? 벌써 죽은 사람들이 얘기했겠지. 죽었는데 그 사람 얘기하면 뭐 할 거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공부를 내가 뭔 얘기하면 힘들다 힘들다 입에 달 필요 없다는 거. 시작한 거니까 재밌다 재밌다 해야 돼요. 그래야 합격해요. 자, 이번 주 일요일 날 몇 시부터 수업이라고요? 10시부터 수업 있어요. 집에 가는 시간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내가 알아서 끝낼 테니까. 그래서 제일 힘든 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쁘면 안 나와도 되지만 안 나오면 어떻게 될지는 미래를 짐작을 못 한다는 거. 오늘 한 시간만 복습하셔요. 오늘만 합니다. 수고했습니다.